지난 봄에 텃밭에 자리가 남아 무엇 심을지 고민하다 야콘을 추천해 주셔서 오월에 심고 십일월 초에 수확했어요. 야콘 한 뿌리에 얼마나 주렁주렁 많이 자랐는지 줄기만 잡고 수확하기 어려워 삽으로 흙을 파내고 야콘 수확해요. 보통 야콘 수확은 야콘대를 낮이나 예초기로 이, 삼 등분해서 자르고 야콘 줄기를 잡고 올리면 뽑혀서 수확한다고 해요. 야콘 모양은 고구마 같고 맛은 배맛으로 건강에 좋은 야콘 추천해요. 야콘은 고구마랑 닮았으나 전분은 거의 없고 섬유질이 풍부하고 당뇨에 좋다고 해요. 야콘 수확 시기는 된서리가 오기 전에 수확을 해야만 오래 저장할 수 있다고 해요. 시월 중순에서 하순 사이에 수확하는 게 좋지만 십일월 중순까지도 수확 가능하답니다. 야콘은 삼 일 정도 후숙하고 어둡고 건조하며 서늘한 방에 보관하며 온도는 십이 도에서 십오 도로 맞춰 보관해요.